똑똑.
네, 들어오세요.
지금부터 사이 상담소 시작하겠습니다. 가족, 친구, 연애, 직장, 인간관계 사연 등 기다리고 있어요. 사이사이 POD 메일로 똑똑 문 두드려주세요. 오늘은 양세빈님 사연인데요. 두 분과 함께 상황극을 짧게 하고 사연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희조님이 한번 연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사연자님 역할을 희조님이 해주시고 제가 여기 남자친구 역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큐!
오빠 친구들 좀 소개시켜줘.
만나면 어색해. 다음에 봐.
혹시 내가 창피해? 나 서운해.
다음에 시간 날 때 소개해줄게. <laughs> 희조님 연기 너무 잘해주신 것 같아요.
아, 네네.
<laughs> 혹시 이 드라마 보시면서 연기 한번 하신 적 있어요? 아니, 왜냐면 드라마 좋아하신다 하길래.
아니, 아니요. 그냥 문희님이 많이 편해졌나 봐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알겠어요. 그럼 제가 한번 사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연애 기간은 2년 반 정도 되고 저는 29살, 남자친구는 저보다 4살 연상입니다. 최근에 마음이 싱숭생숭해지는 일들이 자주 있었어요. 남자친구의 성향이 연애에 적극적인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초반에 데이트를 할 때도 그런 모습이 보여서 나랑 하고 싶은 거 없으라고 물어봐도 두루뭉술하게 대답했어요. 두 분은 혹시 그런 적 있어요? 뭔가 이 연애하면서 남자친구분이 조금 적극적이지 않다고 느꼈을 때
있죠.
그때 그러면 어떤 얘기를 하셨어요? 여기 사연자님은 뭐 하고 싶은 거 없냐라든지 이렇게 조금 애정 표현을 해달라는 것처럼 얘기할 때가 있잖아.
저도 그렇게 하는 편이긴 해요. 이렇게 원하는 거를 좀 많이 말하고 표현하고 하는 편이에요.
뭐 같이 하자 뭐 이런 거라든지.
네. 제가 먼저 뭔가 제안을 해본다던가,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었던 거를 뭐 여기 가자, 데이트할 때 이런 거 해보자, 저런 거 해보자 엄청 제안하고,
희조님이 오히려 그러니까 조금 더 활동적인 걸 좋아하는 거예요?
저는 원래 좀 활동적이긴 하는데 제가 조금 반대인 사람을 많이 만나는 좀 경향이 있어서 네.
그러면 좀 궁금한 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거랑 남자친구가 하고 싶어 하는 일을 하는 거랑 다르잖아요.
네. 그쵸, 다르죠.
왜냐면 누군가는 조금 이렇게 조용한 곳 아니면 조금 내향적인 분들은 뭔가 정적인 걸 하고 싶어 하는데 어떤 사람은 진짜 외향적인 거여서 뭐 갑자기 서핑하러 가자 아니면 갑자기 뭐 번지점프 하자 뭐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요?
네네. <laughs> 극과 극.
달랐을 때.
그런 경우에는 이제, 그러니까 이런 걸로 예를 들을 수 있는데, 영화 장르로 치면은 저는 약간 멜로를 좋아하는 편이고, 상대방은 액션만 좋아하는 만약에 편이면, 이게 조금 분배를 해가지고, 멜로 한번 봤으면 액션 한번 보고, 그러니까 활동적인 거 제가 하고 싶은 거 한번 갔으면 그 다음에는 이제 상대방이 원하는 거 하고.
아, 정적인 걸 맞춰줄 수도 있고.
네, 그럼요. 그렇게 하는 게 가장 평화로운 것 같습니다.
수준님은 어떤 편이에요?
저는 만약에 제가 하고 싶은 게 있거나 뭐 먹고 싶은 게 있는데 상대방이 그걸 안 좋아한다. 그러면 이거 그냥 딴 사람이랑 하지 뭐. 이런 스타일이에요.
오,
아, 친구랑 하거나 친한 사람이랑 하는 거죠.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저는 물놀이를 좋아하지 않지만 뭐 제가 뭐 물놀이를 엄청 가고 싶다고 쳤을 때 상대방이 물놀이를 난 너무 싫어해 이러면 제가 하고 싶은 거는 그냥 제 마음이니까 다른 물놀이를 좋아하는 다른 친구들이랑 가서 그거를 이제 해소를 하면 되는 거고 그냥 남자친구랑은 또 남자친구가 좋아하는 어떤 것들을 또
음,
그런 활동들을 또 하면 되는 거니까.
하면 네. 네.
이거는 뭐 좀 사람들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맞춰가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게 안 맞으면 아니라고 하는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럼 제가 또 조금 더 읽어드릴게요. 제가 잘하고 서로 좋아지는 마음이 커지면 점점 변해갈 거야 라는 믿음도 내심 있었어요. 근데 남자친구는 그대로인 것 같아서 답답하네요. 다른 서운한 일은 남자친구에게 친구들을 소개시켜달라고 했는데 아직 어색하다면서 돌려서 거절 의사를 비추더라고요. 두 분은 어떤 편이에요? 연애할 때 남자친구의 친구들을 만나고 싶은 편이에요? 아니면 안 만나도 돼 이거예요?
<laughs> 저는 안 만나도 돼요.
안 만나도 돼. 희조님은 어때요?
네.
저는 그냥 상관없긴 한데 항상 봤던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상관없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잠깐만, 항상이라고 말하면 안 되나?
아니 왜냐면 이게 나는 무관한데 남자친구가 희조님이 괜찮은 걸 알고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같이 있을 때 뭐 부른다거나 아니면 내 친구랑 같이 보는 자리를 동석한 게 아닐까요?
아니, 그러니까 그런, 네. 제가 원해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냥 상황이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여자친구가 그런 적이 있어요. 퇴근하고 와 그랬는데 거기 친구가 나와 있었던 거죠. 여자친구의 친구.
말도 없이?
아니 그런데 그날 말을 해준 거죠.
미리 말 없이?
당일에요.
아,
당일에. 근데 오라 그랬는데 저는 데이트하러 가는 줄 알았는데 오면서 오빠 근데 내 친구랑 같이 있어.
아, 헐.
그렇게 얘기해 줬는데 저의 성향은 그래요. 그때 엄청 준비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친구를 소개받는다는 건 내가 좋아하는 사람에 소개받는다는 건 편하게 갈 수도 있지만 그 보는 자리가 또 다를 수가 있잖아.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나도 모르게 뭔가 엄청나게 준비해. 그 잠깐 동안 뭔가.
약간 꾸안꾸 느낌의 뭔지 아시죠?
아니 원래 데이트를 하는 날이니까 뭔가 맞춰서 입고 갔지만 이제 어떤 얘기를 하고 어떻게 좀 더 편하게 해줄까 그리고 밥을 먹고 어디 가면 좋을까를 혼자서 막 찾아서 가서 앉자마자부터 이제 여자친구랑 평소처럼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조금은 또 더 멋진 오빠가 되기 위한.
음, 음, 음. 오, 조금은
아.
좀 더 멋짐을 첨가한.
네.
<laughs>
근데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근데 불편한 사람도 있잖아요.
음.
갑자기 친구가 있다 그러면 누군가는 나 조금 어색해서 힘들 것 같아.
그쵸, 있죠, 많죠.
왜냐면 또 뭐랄까 일 끝나고 갔었을 때라든지 아니 말을 미리 안 해주면 당황하거나 아니면 친구라 그래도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이인데 뭐 어떤 사람들은 그 친구의 또 여자친구가 같이 올 때도 있잖아요.
네.
아, 그쵸.
네.
맞잖아요.
이게 성향에 따라서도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제가 봤었을 때 이 사연에서 남자친구가 왜 소개를 안 해줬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사연자님은 이게 소개를 자꾸 안 해주니까 나를 안 좋아하거나 나에 대해서 애정도가 없는 건가?
서운하다고 지금 생각하고 계시는 거죠.
음.
왜냐면 어떤 사람들은 이게 소개를 해주고 알아가야 애정도가 커진다고 느끼거든요.
네.
왜냐면 둘만 만나는 시간도 당연히 좋지만 또 알고 나면 뭔가 나중에 뭐 무슨 일이 생겼을 때 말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사연자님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
네.
그래서 좀 더 제가 사연을 소개해드리자면요. 저를 숨기려고 하는 건 아니지만 인스타나 카톡에서도 2년 넘게 연애를 했는데 거의 안 보여주는 남자친구의 모습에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럴 때마다 제 마음이 좁아져요. 제 생각을 남자친구에게 말하는 편인데 언제나 기다리게 되는 입장이었어요. 저를 이해해주기도 하지만 그게 잠시뿐인가 싶기도 했었어요. 공감해주지 못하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았을 때 어떻게 대화해야 할지 어려웠어요. 이게 아마 몇 가지 상황들이 있었고 대화를 해서 풀어나가려고 했는데 남자친구가 명확하게 설명을 안 해준 것 같아요.
음.
뭐 이런 거잖아요. 왜 친구 소개 안 해줘? 근데 뭐 아까 제가 상황한 것처럼 그냥 다음에 봐. 다음에 해줄게. 아니요. 그리고 왜 오빠는 카톡 프로필도 안 바꿔? 뭐 인스타에도 안 올려 이러는데 그냥 내가 인스타 올리는 거 싫어 뭐 이렇게 얘기했거나.
음, 음,
음.
근데 원래 성향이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네.
뭐 굳이 카톡이라든지 인스타에 공개하지 않아도 만났을 때 잘해주거나 이런 사람이 있는데 이거를 조금 더 설명을 해주면 사연자님이 이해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없으니까 사연자님이 건너뛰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네. 음.
네.
우리 사이가 2년이나 만났는데 큰 의미가 있는 게 아닌 것 같다.
너무 슬퍼.
어, 그렇게까지 생각한다고 하면은 약간 너무 슬픈 것 같긴 한데, 그렇다고 남자친구가 뭔가 잘못한 건 아니잖아요.
<laughs>
약간 저는 그거는 정말 그냥 스타일이 다르고 성향이 다른 것 뿐인데, 꼭 이렇게 드러내면서, 그리고 지금 29살인데 남자친구가 4살 연상이라고 하셨으니까, 30 이제 초중반이면은 좀 더 신중해서 뭐
성향이 다른 것 같아.
음.
SNS나 공개하는 거나 친한 친구들한테 보여주는 게 이제 나이도 그렇고 너무 신중할 나이여서 오히려 더 그러는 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 사연자님 입장도 이해가 돼요.
맞아요. 그것도 이해는 돼요.
네.
다만 이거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는 두 분이 조금 더 대화를 해본다거나 아니면 내가 남자친구의 이런 부분들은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맞춰 나가야지. 남자친구 보고 무조건 우리 커플 사진 올려줘.
올려라, 막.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맞아요.
나 오빠 친구들 만날 때 보러 가고 싶어.
맞아. 근데 그리고 그렇게 해서 남자친구가 원하는 걸 들어준들 자의로 그런 걸 하는 게 아니라 여자친구 때문에 약간 떠밀려서 그런 걸 하는 거라면 더 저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희조님은 남자친구가 친구들 소개해달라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네. 친구들을 소개해달라고 하면요?
네, 상황적인 거예요. 한다면 그러면.
그러면은 뭐 친구들이랑 자연스러운 만남이 있을 때 끝나갈 때쯤에 뭐 잠깐 들려라 해가지고 뭐 인사시켜주고 잠깐 짧게 자리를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은데 메인으로 막 같이 놀진 못할 것 같아요. 너무 어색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제 친구들은 다 여자들이고 거기에 이렇게 남자친구
근데 궁금해요. 거기서 막 잘 놀면 어떻게 돼요?
저는 근데 그런 유형을 별로 안 좋아해요, 애초에.
<laughs> 너무 잘 놀아. <laughs>
전 과묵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알겠어요.
네.
수전님은 똑같은 질문 그냥 드릴게요. 남자친구가 상황이에요, 상황.
네.
일 끝나고 친구들이랑 만난다고 했는데 나 갈게라고 하거나 아니면 친구를 보고 싶다라고 말하면.
아,
<laughs> 왜냐면 아까 전에 수전님은 이런 걸 안 좋아한다 하셨으니까, 막 친구를 서로 소개시켜주는 거를 안 좋아한다 하셨으니까.
온다고. 네. 아니, 일단은 제가 친구랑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시간을 빼놨는데 여기에 굳이 온다. 오고 싶으면 와라?
근데 이게 좀 난감하기도 한 게 그 친구도 남친이 있을 수도 없고 없을 수도 있는데 이게 혼자서 결정하면은 그 친구에 대한 예의나 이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진짜 끝날 때, 이제 모임이 파할 때,
잠깐 인사를 시켜줄 정도의 시간에 불러서 나 친구들이랑 같이 보냈어라는 것도 보여주고.
네. 에, 그냥 인사할 때 정말 인사만 하고, 안녕.
그렇죠.
<laughs> 이렇게 같이 이제, 그러면 이제 남자친구랑 같이 갈 것 같아요. 모임이 이제 파하고 나서.
근데 그렇게 한번 안면을 트고 그 다음에 이제 친구랑 친구가 동의하면 이제 그때는 제대로 자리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는 같이 만나도 조금 덜 어색한
네.
네.
덜 부담스러운 한번 얼굴 보고 인사했으니까.
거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연애 기간이 길어도 친구를 볼 일이 잘 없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어떤 사람은 한 번에 건너뛸 수 있는 자리인데 어떤 사람들은 이것도 신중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쵸, 그럴 수 있죠.
왜냐하면 내 친구가 또 불편해할 수도 있고 아니면 나도 이런 자리가 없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음. 네.
맞아요.
이렇게 세 명이 모이거나 아니면 뭐 또 친구의 남자친구라든지 뭐 다 같이 와도 네 명이 됐었을 때 우리가 뭐 커플 데이트라고 재밌는 게 아니잖아요. 또
네.
맞아요.
거기서 갑자기 뭐 또 질투되는 상황들이 발생하고 그러면 또 이렇게 커플 데이트가 끝나고 서로 막 조금씩은 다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laughs>
그리고 이럴 수도 있어요. 사연자님 남자친구 의지가 아니라 친구분들이 뭐, 아, 오랜만에 우리끼리 바쁜데 겨우 보는데 뭘 너 여자친구를 왜 데려와 이렇게 해서 싫어하는 뭐 그런 상황인데
음.
그런 사람들도 있으니까요.
그런 거를 이제 또 내 친구가 싫대 이렇게 말하면 안 되니까 그런 걸 수도
음.
그거 말하는 게 제일 어려워요.
있고.
그렇게 말하면 여자친구
그쵸.
<laughs>
입장에서 <laughs> 제일 화나는 거야 또.
그럼 이제 친구도 욕먹고 그런 걸 수도 있죠.
그래서 사연자님한테 얘기 드리고 싶은 게 아마 복합적인 여러 가지 요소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애정도가 떨어져서 아니 안 보여주고 싶어서 안 보여주는 게 아닐 수도 있다.
그렇죠. 그러면 헤어졌겠죠.
맞아요.
다만 근데 진짜 안 보여주고 싶거나 숨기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긴 해.
맞아.
근데 이 퍼센트는 되게 낮을 것 같아.
음.
그건 맞을 것 같아요.
이 나이 때는.
맞아요.
그리고 숨기고 싶었으면 2년 반이나 그렇게 만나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
그리고 또 이야기해 주신 게 마음의 상처가 커져갔던 날 하나씩 말해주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무슨 일 있는지 말해줘야지 내가 알지 라는 그 말이 저를 잘 모르는 사람처럼 대한다고 느꼈어요. 저에게 2년 반의 연애란 큰 의미였는데 남자친구에게 기대만 커진 걸까요? 권태기라고 말하는 친구도 있는데 제가 이 복잡한 감정을 표현을 잘 못하겠어요. 앞으로 노력하겠다는 말을 들었지만 저는 이 연애에 대해서 고민이 됩니다. 8월에 남자친구와 여행도 걱정이 되네요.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보내주셨거든요. 일단 서운함은 진짜 많이 커지신 것 같아. 몇 가지 상황들이 있었고 그 상황들이 풀려가지 않는데 남자친구는 이걸 해결하려고 애를 썼지만 노력할게라는 말을 하고, 근데 세빈님, 그러니까 사연자님은 친구를 소개시켜주면 되지, 인스타에 올려주면 되지를 바랬을 수도 있고,
음. 네.
음.
원래 이게 생각을 하면 빨리 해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음.
남자친구가 진짜 그냥 말 듣자마자 <laughs> 그 다음날 잘 나온 사진을 바꿔주거나, 그리고 이번 주는 안 될 것 같은데 다음 주에 내가 친구한테 말해보고 친구가 괜찮다 그러면 너랑 한번 같이 보자, 이렇게 대답이 나오길 바랬는데 그게 안 나오면 더 실망이 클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근데 그 둘만이 있을 때 뭐 말투나 뭐 이런 그러니까 둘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거면은 좀 요청을 한다거나 이렇게 가능한데 사실 프로필, SNS에 드러내는 것과 타인을 보여주는 것은 둘 외적인 외부적으로 뻗어나가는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내가 바꿨는데 분명히 다른 사람들의 주목도가 올라가거나
네. 네, 괜히 그런 것도 있고 그게 둘만의 그런 건 아니고 좀 개인적인 영역이 좀 큰, 어떻게 보면 큰 거를 건드리는 거잖아요.
직장인들이라면 프로필이 바꾸면 직장 동료가 갑자기 더
네.
네.
많이 물어보는 거죠.
그런 거를 막 솔직히 20살도 아니고 막 그런 피곤한 어떤 그런 거는 저도 사실 싫거든요. 좀 그래가지고 좀 그러네요. 그런 거를 막 좀 좋아하고 드러내주고 막 친구들이 막 보여주고 이런 성향의 사람을 만나야 되지 않을까 저는 애초에 그런 걸 너무 원한다면?
그게 조금 원래 결이 맞는 것 같아.
네.
그러니까 뭐 럽스타그램도 하고 아니면 친구들끼리 만났었을 때 어색하지 않으니까 퇴근하고 와 이러면서 뭐 술 한잔 또 같이 하면서 조금 넓혀가는 사람도 있을 거고.
네. 네네. 그렇게 좀 개방적인 네.
근데 이게 아닌 사람은 이게 안 바뀐다는 거죠.
음.
거의 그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좀 만약에 이 남자친구분이 좀 내향적이거나 좀 많이 신중한 타입이라면 자기 SNS 프로필을 바꾸는 게 막 자기 세상을 다 바꾸는 걸로 <laughs> 느껴질 수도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단계가 많아지는 거니까 안 바꾸는 건데 다만 이 남자친구가 그 이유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안 해준 것 같아요.
네.
이게 잘 대화가 통하면 충분히 설명할 수 있는 거거든요.
네.
나 인스타를 바꾸거나 카톡 프로필을 바꾸는 게 일을 하면서 또 만나는 사람도 있고 내가 갑자기 바꾸거나 이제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 이렇게 하면 여자친구도 이해해 주잖아요.
네.
그 전에 연애는 바꿨는데 지금만 바꿔주면 그건 이상한 사람인데.
네.
이해 못하고 오히려 더 서운하다고 할까봐 그냥 설명을 애초에 안 하려고 하는 걸 수도 있겠다, 그죠?
그럴 수도 있긴 하죠. 그러면 두 분은 뭔가 이런 서운한 감정이 들 때 어떤 식으로 좀 대화를 풀어갔어요? 이게 내가 서운한 감정을 가지면 좋게 보이는 것들도 한 번은 더 확인하게 되고 아니면 고집게 되고 이런 게 있잖아요. 잘 풀려갈 수도 있지만.
음.
네.
저는 일단 감정을 배제하고 좀 객관적으로 좀 이렇게 상황을 본 다음에 정리를 해서 이런 일이 있을 때 이렇게 행동해 주면 이렇게 행동을 한 거는 내가 이렇게 기분이 나쁠 수 있다. 나는 이런 거를 좋아하지 않는데 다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다. 해결 방안까지.
<laughs>
<laughs> 좀 이렇게
와, 대박이다.
완전하게 이렇게 뭔가 매뉴얼을 주듯이 딱 말을 해주는 거군요.
네. 네. 그러니까 정말 저는 약간 그런 주의예요. 같이 평생 같이 산 가족도 서로를 잘 모르는데 네.
그럴 때가 더 많으니까.
근데 이제 연애를 하는 막 오래 만나도 몇 년이잖아요. 평생도 아니고.
음.
근데 그런 뭐 애인이 나를 다 알아주기란 솔직히 나도 나를 모르는데 <laughs> 누가 나를 알겠느냐.
<laughs>
그래가지고 정말 정말 생각보다 더 세세하고 정확하게 전달을 해주는 게 서로 간의 감정 소모도 줄이고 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지혜롭다. 배워야겠어요.
<laughs>
그러면 희조님은 어떻게 대화를 좀 풀어가요?
저는 이렇게 저렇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논리적으로 잘 정리해서 하지는 좀 못하는, 그러니까 감정이 그렇게까지 뭐 슬픔, 화남, 뭐 서운함이 없으면은 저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저는 조금 막 화가 나거나 아니면 서운한 게 막 생기거나 하면은 좀 시간을 갖고 다시 와서 침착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려고 하지만 다시 그 감정이 <laughs> 다시 그 감정, 예, 그 이야기를 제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다시 감정이입이 돼버려가지고 약간 조금 이렇게 이성적으로 말을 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다시 되돌아처럼 돌아오는 거군요.
극한의 상황에서.
근데 저는 이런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저는 일부러 감정을 막 배제하고 얘기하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해야지라고 한 것보다는 좀 큰 감정을 이렇게 잘 드러내지 못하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연인 관계에서는 감정을 크게 막 진하게 주고받을 때도 있어야 그 사이가 더 깊어진다고 생각하는데,
음,
그게 그러니까 좋아하는 마음도 있지만 미워하는 마음도 커졌을 때.
네.
음.
그러니까 감정 표현에 솔직할 필요도 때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다 장단점이 있네요, 성향이.
네.
저는 좀 제 감정을 숨기고 싶거든요. 근데 진짜 그게 잘 안 돼요.
저는 좀 드러내고 싶어요. <laughs>
두 분이 이제 다른 성향을 가졌기 때문에 뭐 연애할
숨기고 싶어요.
네.
때도 그런 부분들이 또 이렇게 표현되는 게 아닐까 싶네요. 서운한 감정이 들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내가 남자친구를 얼마나 이해해 줄 수 있을까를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한계선이 없으면 계속 싸움밖에 안 되죠.
음,
다만 나는 이거는 이해해 줄 수 있고 이건 이해 못해. 근데 우리가 싸울 때 어떤 얘기를 많이 하나. 이해 못하는 거에 대해 막 계속 집중적으로 막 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남자친구의 태도를 봐야 돼요. 이해 못하는 걸 내가 말했지만 이 사람이 조금은 바꾸려는 의지가 보인다거나 아니면 나를 맞추기 위한 나를 생각해주는 말을 해줬었을 때는 나도 그 마음을 조금은 수그러뜨려서 이거 이해해줄 수 있을 것 같아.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서운한 대화 감정이 풀리는 건데 이게 없으면 <laughs> 계속 서로가 꼬리 물기처럼 싸우잖아요.
음,
네.
남자친구도 너는 왜 이런 것도 이해 안 해줘.
맞아요.
이렇게 되면 솔직하게 말하면 지금 관계에서는 해결책이 없어요.
음.
음.
근데 꼭 왜 진짜 오래된 친구나 그런 친구들이랑 이야기할 때는 되게 관대하고 좀 다 좀 이해가 되는 식으로 말을 하고 한번 생각을 해서 이렇게 말하면 얘가 서운하겠다 이런 게 되는데 꼭 연인 사이에서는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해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저는.
그게 아마 기본적으로 저 사람이 나를 조금 더 이해해 주겠지라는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음,
더, 더
더 사랑을 받기를 원할 때가 있잖아요.
음,
친구는 그게 아니잖아요.
뭔가 바라,
서로 약간의 공평한 무언가가
맞아요.
음.
좀 있는 거고. 근데 남자친구는 뭐 엄마보다 더 바랄 때가 있는 거죠. 내가 말해주면 다 들어주고 그렇게 했어 막 이러면서 좀 해주면 더 기분 좋을 때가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조금 저는 연인 앞에서 좀 사회적인 가면을 <laughs> 내려놓고 감정이 다 나오게 되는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 희조님이 예전에 남자친구한테 애교를 좀 이렇게 더 표현한다고 하신 적이
네, 엄청.
어.
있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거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애교를 내가 했었을 때 더 이렇게 잘 받아주고 막 리액션을 해주니까 나도 기분 좋아서 막 하신 거잖아.
아, 아니요, 리액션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데 제가 그냥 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하는 거야.
<laughs> 제가 그냥 하고 싶어서.
<laughs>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는 <laughs> 아 그런 거였군요.
막 그냥, <laughs> 네.
그럼 우리가 이 사연을 보면 또 이런 게 있어요. 사연자님이 조금 더 좋아하는 마음이 크신 것 같아.
음.
우리가 뭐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근데 이런 상황이 생기면 여기서 말하신 것처럼 좀 더 기다리게 되거나 아니면 남자친구가 바뀌지 않는 모습이어도 나는 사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 그렇죠.
왜냐면 이게 원래 헤어질 때 아주 안 좋은 상황을 겪거나 아니면 내 감정이 0이 됐거나 마이너스가 됐을 때는 헤어질 수 있지만 우리가 뭐 50, 60, 100에서 5, 60 떨어진다고 헤어지지 않거든요.
맞아요.
또 좋은 게 있지 이러면서 기다리는 사람도 있을 거고.
맞아, 맞아.
그럼 더 좋아하는 연애를 할 때 어떤 감정들이 좀 많이 있을까요? 두 분이 그냥 생각했었을 때.
더 좋아하는 입장에서의 연애란 슬픈 단어들밖에 <laughs> 생각이 안 나는데요.
<laughs> 아니 뭔가 기대한다거나 아니면 좀 더 기다린다거나.
음.
근데 희조님은 더 사랑을 많이 받으셨죠, 그럼? 그건 아니에요?
또 그렇지만 않아요. 제가 더 엄청 많이 좋아했던 사람도 있고, 과거에는. 그리고 끝내 이루지 못한 짝사랑으로 뭐 끝났던 뭐 그런 것들도 많으니까 저도 그런 감정을 모르지 않거든요. 근데 약간 더 좋아하면, 근데 진짜 을이 되는 거 맞는 것 같아요. 모든 상황에서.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거나
기다리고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 하나하나에 좀 크게 반응하게 되고, 감정을. 그 사람 그냥, 네, 네.
의미를 조금 더 크게 생각하거나 내가 감정이입이 더 되어서 바라볼 때가 생기는 거잖아요.
네. 되게 그냥 무심한 뭐 말 하나, 행동 하나 의미 없는 건데 거기서 막 의미를 막 찾으려 한다던가. 그리고 좀 더 예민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소조님은 어떤 게 있을까요?
만약에 제가 더 좋아하는 연애가 시작이 됐다. 불공평하잖아요. 네가 나를 더 좋아하게 만들겠어.
오,
<laughs>
<laughs>
아, 테토녀?
그러면? 근데 그러려면 내가 얘한테 어떻게 해야 될까? 예를 들어서 뭔가 저는 뭐 데이트를 뭐 적극적으로 막 이것저것 하고 싶은 게 많은 스타일인데 상대방은 그런 거를 잘 알지도 못하고 의견을 잘 못 내는 스타일이다. 그러면 내가 먼저 리드를 해주면은 이 친구가 나를 조금 더 좋아하게 되지 않을까 해서 약간 더 그렇게 공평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
음, 와, 멋있다.
<laughs>
배워야겠다.
그러면서 이 연애의 균형을 맞춰가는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바른 방향으로 갈 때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한번 이렇게 내가 더 좋아하는 마음이 생겼을 때 끌려다니는 연애를 하는 분들도 있어요.
네.
저도 뭐 진짜 20대 초중반에는 그런 연애를 했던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연애의 경험이 좀 적으니까 이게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 그리고 내가 좋아하니까 그냥 하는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좋아하니까 더 상대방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는 거지? 이렇게 더 신경 쓰게 되잖아요. 지금 좋은 건가? 저 말은 저렇다는 건가? 이렇게 하다 보면 조금 저는 이렇게 수조 씨처럼 이렇게 도전적으로 내가 막 이렇게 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오히려 조금 덜 좋아해야 저는 저런 게 가능하고.
좋아했었을 때는 또 온전히 내 마음을 다 쓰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맞아요.
그럼 우리가 마지막으로 마법 고민 해결책 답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제가 희조님한테 선물로 드렸거든요.
드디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처음으로 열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제 손에. 제가 열어보나요?
긴장돼요.
네.
네.
아, 제가 한번 수조님 한번 열어보나요?
아니요. 열어주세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열겠습니다. 오, 수조님 읽어주세요.
오. 하나씩 해결해라. 어느 순간 원하는 것을 이룰 것이다.
오, 네, 좋은 것 같은데요?
좋은 대답이 나왔네요.
네. 하나씩. 서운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해결하라는 거 아니야? 카톡 프사 했고, <laughs>
<laughs> 지금 문희 DJ님 말고 둘만 계속 만족해가지고 <laughs> 이러고 있.
<laughs> 친구들 한 명 보여줬고, 대학 동기 보여줬고, 8월에 여행 가서 자기 얘기 막 많이 했고, 이렇게 하나씩.
<laughs>
그럼 뭔가 긍정과 희망의 회로.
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보면 조금씩 고민이 풀리지 않을까.
네.
다만 이거를 한 번에 다 바꿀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럼요.
네, 그럼요, 그럼요.
절대 그건 안 되죠.
우리가 연애할 때 다 바꾸려는 거는 그건 욕심인 것 같아요.
네. 그쵸.
근데 나도 바뀌고 남자친구도 바뀌고.
그리고 반대편의 입장을 항상 생각을 깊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이 사연자분 남자친구도 반대로 어디 딴 데 사연을 보냈을 수도 있어. 아, 저는 되게 이런 거를 안 좋아하는 편인데 여자친구가 자꾸 이런 거를 막 해달라고 하고 저 어떻게 해야 될까 막 이럴 수도 있어요, 진짜.
맞아요. 아니면 막 저는 여자친구를 진짜 좋아서 막 표현을 엄청 하는데 여자친구가 사랑이 안 느껴진다 그래요.
응, 모자르대요, 막 부족하대요, 막 이러면서.
<laughs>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막 이럴 수도 있어요.
저는 100을 주고 있는데 막 이러면서 그럴 수도 있어.
<laughs>
그러면서 어떻게 보면 지금 세빈님이 남자친구의 입장과 생각을 한 번 더 조금 더 바라볼 수 있는 시간이 되면 가장 좋은 게 아닐까 싶네요.
맞아요. 너무 심각한 사안은 아니니까 사실은.
그렇죠. 그러니까 헤어질 수도 있는데 이걸 이해하는 순간 2년 반의 연애를 했기 때문에 더 오랜 연애로 갈 수 있는.
네. 네.
네.
그리고 누구보다도 사연자분이 아실 거예요. 남자친구의 성향을. 저희보다 더.
그래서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꼭 잘 해결되시길 바랄게요.